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집 이서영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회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인데요. 회덕동이면 광주 시내권에 위치하는 현장이라서 굉장히 위치가 좋고 주위를 보시면 다 숲세권이에요. 숲세권이라 굉장히 공기도 좋고 생활하시기 편리한 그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스펙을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대지가 백십 평이에요. 도로 지분 빼시면 알땅만 백삼 평인 현장이고요. 연면적 같은 경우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육십삼 평에 달하는 넓게 잘 나온 그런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팔억이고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고 개인정화조 사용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중간중간 자막으로 안내해드리겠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 단지 내 메인 도로가 넓게 확보된 모습이에요. 육 미터 도로 넓게 잘 확보된 모습이고요. 현 세대의 이렇게 벙커 주차장 모습인데요. 차 두 대 넉넉히 주차 가능해 보이는 모습이고요. 위쪽에 오버헤드 샤시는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공간이 여유로워서 주차하시고도 옆쪽 공간까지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주차장 모습입니다. 내부가 아직 정돈이 안 돼서 약간 어수선한데요. 안쪽에 등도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주차장 내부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통하는 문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이쪽에 문도 설치될 예정이고 편리하게 주차장에서 바로 차를 주차하시고 내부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대문도 깔끔하게 잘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안쪽에 계단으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세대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진 그런 세대입니다. 계단 올라오시자마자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도 보시면 나무가 지금 예쁘게 잘 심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세대 옆쪽으로도 전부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넓게 이용 가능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오른쪽 공간에도 보시면 넓게 잘 나와서 텃밭 공간 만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대 뒤쪽으로 이렇게 보일러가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깔끔하게 보일러실 시공되어 있고요. 문은 닫아지고 깔끔하게 마감은 될, 거, 될 예정입니다.
이쪽 공간에 텃밭으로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위를 막으셔갖고 공사하셔서 창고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세대는 보시면 이렇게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는 세대예요. 그래서 난방비가 저렴하게 이용 가능해 보이는 그런 세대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집 내부에서 바라봤을 때 잔디바닥이 쫙 두르고 있는 형태여서 굉장히 안정감 있는 view를 가지고 있는 세대이고요. 잔디바닥 옆쪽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화단 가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이곳에 봄에 예쁜 꽃들 심으시면 굉장히 예쁜 정원 모습 갖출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지 면적이 굉장히 넓어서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게 시원시원하게 확보된 그런 현장입니다.
세대 외관을 먼저 좀 설명해 드리자면, 외관은 모노 롱타일로 사용하셨어요. 투톤, 투톤으로 사용된 모노 롱타일 사용하셨고요. 지붕은 징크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자재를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많이 사용하셨고요. 외부에 수도시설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잔디 정원 가꾸시거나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수도시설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세대에서 바로 이렇게 앞쪽에 나오시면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기역자 형태로 테라스가 굉장히 광폭으로 넓게 확보된 모습이고요. 이 테라스 공간도 보통 다 방부목으로 처리하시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 지금 대리석으로 굉장히 고급 자재를 사용하셔서 마감한 현장이고요. 이 테라스 공간을 넓게 잘 활용하시면 아마 외부에서 바베큐 뭐 하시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아이들이 있으신 세대들은 이쪽에 뭐 물놀이 공간 마련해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 넓은 사이즈의 광폭 테라스 공간 잘 마련된 그런 현장입니다. 이쪽에 뭐 sunroom 같은 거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어닝 설치하셔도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이용 가능한 그런 세대 테라스 모습입니다. 외부에서 진입하실 때도 이렇게 잔디바닥 쪽으로 이렇게 예쁜 돌로 디딤석을 마련해 두셔가지고 굉장히 운치 있는 그런 정원의 모습이고요. 굉장히 전체적으로 튼튼한 자재를 많이 사용한 그런 현장 모습입니다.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앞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전체적으로 모노 롱타일 활용하셔갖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튼튼하게 마련된 현관 모습이고요.
삼성 제품의 고급형 디지털 도어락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관 신발장은 화이트 색상 세 칸짜리 긴장으로 깔끔하게 마련된 모습이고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현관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띠움 시공하셔가지고 데일리 슈즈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이고요. 현관 오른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채광창이 나 있어서 외출하실 때 날씨 체크해서 우산 같은 거 챙기실 수 있게끔 예쁘게 창이 마련된 모습입니다.
현관 중문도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으로 들어왔는데요. 일 층의 구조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침실, 게스트 욕실이 위치한 현장이고요. 먼저 거실부터 좀 비춰드리겠습니다. 거실 모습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넓게 지금 전면창 기역자로 창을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굉장히 넓은 거실이 마련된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벽면 포세린 타일을 굉장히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호텔 같은 그런 거실 모습이고요. 바닥 타일도 보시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마련된 현장입니다. 거실 샤시도 보시면 독일식 수입창으로 사용하셨어요. 삼 중 로이유리가 설치된 독일식 수입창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샤시값만 굉장히 많이 들인 그런 현장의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샤시를 아낌없이 사용한 그런 현장입니다. 거실 소파에서 아트월 쪽으로 바라보시면 이렇게 아트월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된 모습이고요. 아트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벽난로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기난로여서 선 꼽으시면 이렇게 따뜻하게 유지되는 벽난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 공간도 아트월 공간도 앞에 이렇게 티비 올리시거나 티비 다이처럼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의자처럼 마련해 두셨어요. 이곳에 뭐 예쁜 소품 올리시거나 아니면 티비 올리셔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독특하게 시공된 그런 거실 모습입니다. 다음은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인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인 엘디케이 구조예요. 보시면 이렇게 일체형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시원시원한 일체형 구조의 엘디케이 구조이고요. 앞쪽에 지금 아일랜드 앞쪽으로 보시면 식탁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사 인용 식탁 놓으셨는데도 육 인용까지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 확보된 모습의 그런 식탁 공간이고요. 이쪽에 식탁 등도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식탁 등으로 잘 마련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모습인데요. 독일 칸스톤 화이트 대리석 상판을 사용해 굉장히 고급스럽게 완성한 기역자형 주방 모습입니다. 화이트 상판이 깔끔하면서 모던한 스타일로 굉장히 세련됐는데요. 아이가 있으신 세대들은 아이들을 케어하시면서 주부님들이 요리하시기 좋은 동선으로 기역자 형태로 조리대 쪽도 보시면 개방형이라 주부님들이 요리하시면서 아이들 케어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동선으로 제작된 현장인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 매직의 전기레인지 잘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도 보시면 여기 터치식 후드예요. 터치를 하시면 올라오는 스타일 후드, 후드, 후드인데요. 터치를 하시면 이렇게 올라오는 후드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후드만 육백팔십만 원 상당의 굉장히 고가인 후드가 시공된 현장이에요. 일반 후드보다 흡입력이 세 배 높은 독일식 고급형 후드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럭셔리하게 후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후드가 앞쪽에 이렇게 위쪽으로 설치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개방감이 살짝 가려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후드가 시공되어 있어서 안 쓰실 때는 내려놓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이용 가능해 보이는 그런 주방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주방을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모던하면서 깔끔하면서 심플한 그런 주방 모습이고요. 옆쪽으로도 보시면 상부장을 배제한 현장이에요. 그래서 개방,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주방 모습입니다. 사각 싱크볼도 와이드형으로 크게 마련된 모습이고요. 에스케이 매직 제품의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인데요. 깔끔하게 넓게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청소기나 간단한 이렇게 전자제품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끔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옆자리도 보시면 이렇게 엘지 제품의 광파 오븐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전기레인지나 밥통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싱크대 공간이 화이트 색상이라 굉장히 더 넓어 보이면서 굉장히 깔끔한 그런 현장입니다. 주방과 거실 모습이 굉장히 안정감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이고요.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침실을 통하는 쪽에는 보시면 계단을 세 칸 이렇게 올려서 시공하셨어요. 침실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침실 가기 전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게스트 욕실 마련된 모습인데요. 미닫이 형태로 문이 시공되어 있으셔가지고 깔끔하게 설치된 모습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양변기 공간과 세면대 공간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화이트 색상이라 굉장히 깔끔하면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위치한 침실 모습이에요. 보시면 해도 굉장히 잘 들고 채광이 굉장히 우수한 침실인데요.
침대 놓으시고도 오른쪽에 지금 책상을 이렇게 놓으셨어요. 부모님 쓰시기에도 적당해 보이고 자녀방으로 하셔도 굉장히 손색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나온 침실 모습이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침실 앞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문이 하나 있어요. 문을 여시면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은 현장이라서 방이 크진 않은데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등도 보시면 이렇게 매립형 등을 사용하셔가지고 침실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모습의 일 층 침실 모습이고요. 다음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이지 않게 계단이 설치된 모습이에요. 원목마루 시공하셨고요. 손잡이도 철제 난간도 보시면 화이트 색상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을 올라가시는 쪽도 이렇게 전면창이 굉장히 넓게 와이드 형태의 픽스창 마련된 모습인데요. 앞쪽이 다 보시면 단독주택 단지예요. 그래서 view가 상당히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의 계단 모습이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소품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리 마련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 층 모습인데요. 이 층 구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층은 두 개의 침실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테라스가 위치하는데요. 계단을 올라오시자마자 이렇게 왼쪽에 위치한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왼쪽에 위치한 방인데요. 방 사이즈 상당히 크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한 여덟 자 정도 돼 보이는 붙박이장 잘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채광 잘 드는 넓은 침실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에 창도 이렇게 예쁘게 마련된 모습입니다. 창 앞쪽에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예쁜 소품이라든지 물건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유럽 마을 느낌 나는 창의 모습이고요. 앞쪽, 옆쪽으로 보시면 붙박이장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으로 잘 시공된 모습입니다. 이 방은 지금 왼쪽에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어서 침대랑 책상 같은 것도 충분히 설치 가능해 보이는 넓게 잘 나오는 방 사이즈 모습입니다.
안쪽에 붙박이장도 잘 시공되어 있고 방이 커서 침대, 책상 정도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된 침실 모습입니다. 다음은 복도를 따라 이렇게 가시는 구조예요. 복도 오른쪽에 위치한 다용도실 모습인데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직렬로 설치할 수 있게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간이 싱크대 마련되어 있어서 손빨래 가능하게 깔끔하게 마련된 모습이고요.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이런 손빨래 가능한 공간인데요. 이런 공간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문 이렇게 닫으시면 깔끔하게 내부가 보이지 않게끔 불투명 유리 시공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맞은편 쪽에 위치한 욕실 모습인데요. 이 층 침실 이용하는 분들 이용하시면 좋은 이 층 침실 욕실이고요. 세면대, 양변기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고급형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시공된 모습이고요. 픽스창도 보시면 굉장히 크게, 욕실 창도 보시면 굉장히 크게 마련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환기나 곰팡이 걱정 없는 그런 욕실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샤워부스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공간이 따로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물튀김 없이 이용 가능해 보이는 샤워부스 공간 잘 마련된 이 층 욕실입니다. 복도 사이 안쪽에 위치한 안방 마스터룸 모습인데요. 입구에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뭐 거울 같은 거 하나 다시면 화장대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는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넓게 확보된 모습이고요. 기역자로 시스템장이 잘 마련된 드레스룸 모습입니다. 왼쪽에는 지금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화장대 공간 넓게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거울도 이렇게 예쁘게, 위쪽에 등도 보시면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채광창이 크게 나 있어서 이 방도 문 열어두시면 환기는 걱정 없는 그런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문 닫으시면 역시 불투명 유리 사용하셔갖고 안에 내부가 보이지 않게끔 깔끔하게 이용 가능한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 안, 앞쪽에 위치한 안방 욕실 모습이에요. 보시면 오른쪽에 욕조 공간 깔끔하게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욕조 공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욕실 바닥도 보시면 전부 대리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건식 세면대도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도 모두 대리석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딱 보시면 호텔 욕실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욕실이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 잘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채광창도 굉장히 넓게 와이드하게 마련된 현장이에요. 그래서 뭐 욕실 환기시킬 때도 문 여시면 금방 환기 잘 되고 쾌적한 욕실 공간 모습입니다. 문도 이렇게 미닫이 형태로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욕실과 드레스룸 사이 안쪽에 이렇게 안방이 위치한 현장이에요. 침대에 지금 퀸 침대, 퀸사이즈 침대 놓으셨는데도 공간 굉장히 넓게 잘 확보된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서랍장 정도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 확보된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 기역자로 이렇게 창을 잘 설치해 놓으셔갖고 개방감 상당히 우수한 그런 침실 모습이고요. 침실에서 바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 나갈 수 있게끔 문도 설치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앞쪽에 간이 테라스 공간 마련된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창을 굉장히 넓게 잘 시공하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침실에서 거실에서 보시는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현장입니다. 다음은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삼 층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멀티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침실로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위쪽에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멀티룸이 굉장히 크진 않은데 층고가 높아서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계단 오른쪽에 위치한 계단 오른쪽에 위치한 보조주방 모습인데요. 일 구짜리 전기레인지 시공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게끔 싱크대 수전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의 삼 층 멀티룸 주방 모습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상부장을 왼쪽은 배제하셨어요. 여기도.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면서 넓어 보이는 미니 주방 모습이었습니다.
주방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 넓게 확보된 현장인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상당히 넓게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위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다 포치 시공되어 있어서 이 아래쪽을 보시면 야외 테이블 놓으셨는데도 비 안 맞게 이용 가능해 보이는 그런 삼 층 테라스 공간이고요. 앞쪽에는 뭐 어닝을 더 설치하시면 비 안 맞게 이용 가능해 보이고요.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온 현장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넓게 주변이 다 이렇게 숲세권이라 조용하고 굉장히 넓게 잘 나온 테라스 그런 모습입니다. 이 테라스 공간 루프탑 카페로 꾸미시면 굉장히 예쁘게 이용 가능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넓고 고급스러운 삼 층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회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에서 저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부장이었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